이천십팔 년 퓨 리서치 센터의 미국 인구 조사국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십팔 세 미만의 모든 미국 어린이의 삼분의 일인 약 이천사백만 명이 미혼 부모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부모 가정의 팔십일 퍼센트는 엄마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부터 증가하는 추세였습니다. 대부분의 미혼모들에 의해 양육되는 아이들의 수는 천구백육십팔 년과 이천십칠 년 사이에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추세의 한가운데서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에 이혼이 점점 더 흔해지고 "Kramer versus. Kramer"는 우리의 어린 시절을 담은 다큐멘터리처럼 느껴졌고, 부모님들이 아직 직장에 계실 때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온 한 세대의 열쇠를 쥐고 있는 아이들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가 자랄 때 미혼모 밑에서 자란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가톨릭 학교에서 십이 년을 보낸 대부분의 기간 동안, 저는 한 부모님과 함께 살았던 유일한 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로, 저는 우리 학교에서 가장 가난한 아이였습니다. 우리는 하나의 월급으로 생활했고, 엄마가 여러 개의 직업을 동시에 가질 때 수표를 지급했습니다. 적당한 양육비는 학교 등록금으로 갔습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처럼, 저는 달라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는 평범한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왜 우리는 그냥 평범해질 수 없습니까? 저는 종종 엄마에게 한탄하곤 했습니다. 저는 차가 고장 나서 당황스러웠습니다. 방학 때 아무 데도 가지 않는 것 같았고, 유명 브랜드 옷이 없어서 당황스러웠습니다. 운동장을 크게 평평하게 해준 교복에 대해 신께 감사드립니다. 비디오 게임, 케이블 티비 또는 제 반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다른 모든 것들 말입니다. 이웃 주에 사는 아빠가 학교 행사에 한 번도 오지 않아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 때문에 놀림을 받았습니다. 새 차를 사는 게 어때요? 당신의 운동화는 가짜 나이키입니다. 아빠도 있어요. 저는 종종 화가 났습니다. 저는 싸움을 많이 했어요. 제가 다른 아이와 관계가 생겨서 교장실에서 집으로 전화가 오면 항상 엄마가 들어와야 했습니다. 물론 어머니도 모든 부모님들과 마찬가지로 그런 당혹감을 더했을 뿐입니다. 그녀는 예술적인 성향이 있었고, 지금도 여전히 건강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놀이공원과 장난감 가게 대신 박물관과 미술관에 갔습니다.
저는 묵직한 갈색 예복을 입고 수도사들이 운영하는 여러 캠프에 갔습니다. 우리 엄마는 지역 사회 극장에서 공연을 하셨고, 때때로 나를 작은 부분으로 묶으셨습니다. 우리는 함께 관내 학교에 다녔습니다. 크리스마스에 저는 종종 책과 옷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건강식품점에서 식료품을 사셨는데, 그 당시에는 훨씬 더 특이했고 많은 양의 음식을 집에서 재배한 새싹과 따뜻하고 박하라는 땅콩버터를 사용했습니다. 저는 어느 해 몰카로 부활절을 보냈습니다. 저는 거래할 수 없는 학교 급식 때문에 당황했고, 친구들이 밤을 보낼 때 식사할 때 당황했습니다. 리처드 애튼버러의 간디라는 영화 포스터 액자 아래 앉아 제 친구는 제가 대량의 음식 봉지에서 그를 위해 두어 준 천연 시리얼이 들어 있는 맛없는 아침 식사 그릇을 쳐다보곤 했습니다. 그의 숨결은 그릇에서 몇 번의 펑키기를 불어 테이블을 가로질렀습니다. 꿀을 뿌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모든 게 해결될 것 같아요. 그리고는 집에 가서 허니콤이나 쇼콜라 액작이나 뭐 그런 걸 먹곤 했죠. 왜 우리는 그냥 평범해질 수 없습니까? 지난 수십 년간 한부모 가정의 자녀들이 두 부모 가정에서 자란 자녀들에 비해 더 많은 가정의 고통과 갈등을 보고하고 낮은 사회경제적 지위에서 산다는 것을 보여주는 많은 연구가 있었습니다. 양부모 가정은 보통 더 많은 수입을 가지고 있고 일반적으로 아이들에게 더 많은 감정적 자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미국이 일반적으로 일하는 어머니들에게 부모의 유급 휴가와 더 많은 의료 서비스와 양질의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얼마나 적은 노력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물론 한부모 양육의 결과를 가상의 대안과 비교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미혼모는 학대하는 부모와 배우자와 함께 사는 것보다 훨씬 안전하고 안정적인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불행한 결혼 생활 속에서 자라는 것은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의 한 연구는 한부모가 아이들에게 미치는 장기적인 영향을 조사했고, 그것이 그들의 일반적인 삶의 만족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자들은 또한 남자 아이들이 아버지의 부재로 여자 아이들보다 더 영향을 받는다는 대중 과학의 널리 알려진 개념을 뒷받침하는 증거를 찾지 못했습니다.
번영의 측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들과 부모들 사이의 관계의 질과 강도라고 그들은 결론지었습니다. 영국의 사만 가구에서 데이터를 수집한 한부모 양육에 대한 별도의 십 년 연구는 작년에 비슷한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기 신고된 삶의 만족도, 동료 관계의 질 또는 가족 생활에 대한 긍정성과 관련하여 한부모 가정에서 사는 것이 아이들의 행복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라고 보고서는 말합니다.